절대 그냥 사인을 하시면 안 돼요! 인간인가? 약간 이런 너무 화가 나기.
맞아요. 이 해고는 사실 정말 당하면 기분이 정말 참 더럽거든요. 그래서 이 해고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함께 공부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떼인 자전거 찾아드립니다.
알바들을 위한 단 하나의 약방!
알바약방에
어서오세요!
벌써 알바 삼 회가 되었습니다.
우, 축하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손님이 또 오셨으니까 일단 손님 좀 맞이해볼까요?
사연 제목은 다친 것도 서러운데 걸려온 건 해고 한 통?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 올라와 학교 기숙사에 살고 있는 스물다섯 살 대학생입니다. 저는 작년 이월부터 칠월까지 에서 일했던 알바생입니다. 스스로 잘린 사연을 얘기해 볼게요. 사건의 발생은 오 개월 정도 근무했을 때 일입니다. 원래 발목이 안 좋던 제가 일상생활 중에 계단에서 넘어지면서 인대 두 개 완전 파열이라는 부상을 입었습니다. 병원에서는 사 주 동안 깁스를 해야 한다 하더라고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다행히 처음에 매니저님께 말씀드렸을 때는 한 달 휴직하게 해주겠다더라고요. 정말 기뻐서 감사하다고 답장도 남겼는데요. 이게 웬걸 갑자기 퇴직해야 할 것 같다고 연락이 왔어요. 오래 쉬는 건 곤란하고 건강관리는 본인의 몫인데 제가 잘 챙기지 못한 탓도 있대요. 이거 잘리면 생활비도 없는데. 너무 갑작스럽고 점장님과 매니저님도 단호하시기도 했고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몰라서 그냥 알겠다고 말하게 되더라고요. 문자로 퇴직서 작성을 요구하시길래 인터넷으로 작성했고 전 이렇게 스스로 잘리게 되었습니다. 이럴 경우에 어떻게 대처해야 하나요?
아, 이 제목이 왜 스스로 잘린 사연인가 했는데 이런 안타까운 내용이 있었네요. 다친 거가 본인이 가장 서럽잖아요. 자기가 제일 서러울 텐데 건강관리 못한 것도 약간 너 책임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한 것 자체가 인간인가? 약간 이런 생각. <laughs> 그래서 이 사연에서 볼 수 있는 노동 꿀팁 그리고 어, 근로기준법 법지식에 대한 설명들을 함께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그분 좀 불러볼까요?
네.
셋, 넷.
금기쌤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은 금기쌤이 누구실지 정말 궁금하실 텐데, 네, 이름이 금기라고 하는 선생님은 아니시고 바로 근로기준법입니다.
기준법. 네.
그래서 저희가 알아야 하는 다양한 법지식에 대해서 이제 근로기준법을 참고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고의 정확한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근로기준법 제이십삼 조에서 말하는 해고란 사용자의 일방적 의사에 의하여 이루어지는 모든 근로계약 관계의 종료를 의미합니다.
음.
이십삼 조 일 항에 따르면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정당한 이유 없이 해고를 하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정당한 이유 없이.
어떻게 해요? 정당한 이유 없이 해고를 하지 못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정당한 이유. 되어 있습니다.
정당한 이유란 실체적 이유 그리고 절차적 이유로 나누어서 생각할 수 있는데, 크게 설명하자면 첫 번째 실체적 이유는 근로관계가 사회 통념상 계속 이루어지기에 힘들다고 보여지는 경우에 해고가 정당하다고 볼 수 있다라고 하는 이유인데요. 이 실체적 이유에 관해서는 좀 판단이 주관적일 수 있잖아요, 상황에 따라서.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부분 일단 넘어가고, 두 번째 절차적 이유는 근로기준법 제이십육 조의 해고 예고 제이십칠 조에서 서면 통지를 해야만 그 해고가 정당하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서면 통지라고 하면 종이로, 문서로 해고를 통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서면 통지를 한, 하는 해고만이 정당한 해고다라고 이제 보고 있는데, 두 가지가 모두 합당하고 지켜져야지만 그 해고가 정당하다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세 번째 손님의 사연도 어떻게 보면은 이 절차적 이유라고 하는 서면 통지를 지키지 않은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부당해고에 해당이 되겠네요.
근데 이 세 번째 손님 같은 경우에는 부당해고에 해당되지가 않아요.
왜요?
왜냐면 퇴직해달라는 통보를 받았지만 결국에는 이 사연자님이 직접 퇴직서를 작성을 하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자진 사퇴가 되기 때문에 어, 해고에 해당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퇴직서를 스스로 작성한 부분이 가장 안타까운 부분이어서 부당해고로 인정받을 수 없게 된 건데,
맞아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도 꼭 해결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으시다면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의 여지가 또 있는데요. 회사의 강압이나 협박 등에 따라서 결정되는 권고사직은 이 자율적 합의가 아니기 때문에 부당해고에 해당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부당해고 소송을 걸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 절차를 또 계속 밟아야 하는 게 사실 굉장히 피로하고 복잡하고 어려운 일이잖아요. 이 어려운 일을 이제 하지 않고 우리가 이 꿀팁만 알고 있다면
방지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저희가 두 가지로 압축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사장님과의 대화는 형태와 관계없이 무조건 기록을 남겨야 한다! 인데요. 이 문자나 통화나 이메일 등 여러 가지로 이제 사장님과 연락을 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뭐 해고에 관해서 얘기할 수도 있겠고, 휴직에 관해서 얘기할 수도 있겠고, 혹은 뭐 여러 가지의 이해 상황에 다툼이 벌어져서 그런 얘기를 나눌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그러다가 해고로 이게 연결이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얼마든지 생길 수 있는데, 그럴 때 그 기록을 꼭 남겨놔야지만 나중에 이게 부당한 해고로 내가 당했을지라도 구제를 받을 수 있거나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증거가 돼요. 그래서 꼭 기록을 남겨, 남기자. 근데 이 세 번째 손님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연락을 취하면서 받았던 문자 내용 캡처가 있긴 있었어요. 근데 가장 여기서 나쁜 악질적인 부분은 이 사장님이 이 손님에게 마지막으로 정확히 해고를 통보하고 이야기하는 상황은 전화로 했다는 거예요.
와우!
근데 그거를 녹취를 이제 못한 거죠, 손님이.
아니, 녹취할 생각도 못하, 못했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굉장히 여러분이 예민하게 생각을 하시고 꼭 기록을 남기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스스로의 의사에 의해서, 그러니까 내가 원해서 퇴직하는 게 아닌 경우에는 절대 그냥 사인을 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
안 됩니다.
그 사인을 하는 순간 그게 부당해고가 절대 아니고 자기가 스스로 원해서 퇴직을 한 것처럼 그 기록이 남을 수 있다는 거예요.
퇴직서를 본인이 스스로 쓰게 되면, 쓰게 되는 경우에는 실업급여나 해고 예고수당 같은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정책 같은 거에서도 불리하게 작용이 되기 때문에 퇴직서를 쓰는 것은 꼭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해야 합니다.
일단 오늘 사연에서는 요 정도 함께 해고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봤습니다. 마무리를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좀 그래도 해고라는 개념이 어렵긴 했어요. 어때요?
근데 이 저희가 사연을 좀 받아보니까 이 해고에 관한 사연이 정말 많더라고요.
맞아요. 많은 분들이 사연을 제보해 주셔서 정말 감사한데 하나하나의 내용이 너무 마음 아프고 정말 부당한 사연들이 많아서 화도 계속 나요.
아... 그래서 다음 주 영상도 부당해고 이 탄으로 좀 나갈 예정입니다. 다음 주 알약에서도 함께 공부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 제보 또한 여러분께서 계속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더보기란에 링크로 있으니까 많은 사연 제보 부탁드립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알바 약방은 영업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는 이만
퇴근하겠습니다. 다음 방송에도 저희가 좀 출근해서 여러분께 좀 좋은 조언들 많이 드릴 수 있게 저희 알약 채널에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 첫 번째는 사장님과의 대화는 무조건 기록을 남겨야 한다! 네, 두 번째는 그러니까 내가 원해서 퇴직하는 게 아닌 경우에는 절대 그냥 사인을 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
안 됩니다.
네.
다음 주 알약에서도 함께 공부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안녕!